할렐루야. 아멘. 샬롬. 빛을 들고 세상으로. 지금은 우리가 Acts 29, 우리가 주인입니다. 살아있는 우리가 지금 살아있기 때문에 살아있는 자로서 우리가 소명, 사명을 다 해야 되는 그런 빛을 들고 세상으로, 이 어두운 세상 아직도 구석구석 우리가 어두운 곳을 밝게 비춰서 또 소금의 역할을 해야 되는 거예요. 형제 자매들이요, 우리 믿음의 형제 자매님들, 또 믿지 않더라도 선한 마음을 가진 우리 선악간 아니겠어요? 그러니까 black and white. 근데 색깔 가지고 <laughs> 그러는 건 아닌데 진짜 속에 그 시커먼스들이 있고 아니면 빛으로 인도해주는 빛의 영들이 있어요. 선령들을 우리가 따라가는 겁니다. 이미 앞서가신 길이 나 있어요. 길이 다 나 있는데 왜 허우적거리고 헤매고 죽어가느냐. 사망의 엄침한 골짜기에서 헤매고 사느냐. 그럼 길이 다 있고 빛이 다 있고 빛을 보고 따라가야지 어둠 속으로 자꾸 기어들어가요. 굴러 들어가고 거기서 허우적거리고 헤매고 아주 죽어가고 있다. 죽어가는 생명을 우리가 돕고 살리고 세우는 것이 우리가